오늘 우리가 읽은 이 고린도후서, 이 고린도후서는 바울이 고린도 지역을 향한 편지글입니다. 두 번째 편지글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가지고 있었던 여러 가지 문제들, 물론 보통 교회들이 가지고 있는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고린도 교회에는 이런 파벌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 더 좋다, 나는 베드로가 더 좋다. 물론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좋아하는 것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을 내세우다 보니까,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골이 생겼습니다. 바울은 이 사실을 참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고 고린도 교회에게 편지를 써 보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안에서 한 형제이고 우리는 사랑과 서로 화합하는 모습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라고 하는 편지를 보냅니다. 그 이후에 고린도 교회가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고 믿음으로 다시금 건강해지는 교회로 탈바꿈하게 되어졌습니다. 바울은 이 소식을 디도로부터 전해 들었습니다. 이 소식을 들었던 바울은 다시 두 번째로 편지를 쓰게 됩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쓰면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렇게 귀한 존재가 되었는데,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한 존재가 되었는데 서로 화목하면서 지내야 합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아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나간 과거의 아픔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그 아픔을 잘 이겨냈기 때문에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시고 은혜를 고이 간직하시고 은혜를 누려야 됩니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 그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주셨던 그 놀라운 역사를 설명하면서 바울은 말합니다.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의 상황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작가 톨스토이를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물론 톨스토이가 무슨 책을 썼는지는 혹시 모를지 몰라도 어쨌든 대단한 작가인 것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톨스토이가 썼던 책 가운데 이런 책이 있습니다. 세 가지 의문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는 이 책을 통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언제일까? 등장하는 이 왕은 이 질문을 항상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언제일까? 나이 드신 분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물론 저도 마찬가지이지만 언제가 참 좋았던 시기냐라고 묻게 되면 대다수의 사람들은 젊었을 때, 지금보다 좀 더 젊었을 때, 그때가 참 좋았지라는 말을 많이 하게 됩니다. 저도 가끔 그 말을 할 때도 있습니다. 작가는 이 소설을 통해서 이 왕은 인생에서 있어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언제인가라는 이 고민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는 역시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일까? 그 해답을 찾고 싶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 무엇일까? 이 해답을 풀고 싶었습니다. 즉, 시기와 사랑과 일에 관한 질문입니다. 왕은 이 해답을 찾기 위해서 무진장 노력을 했고 또한 이 해답을 찾기 위해서 상금을 내겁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를 알려줄 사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이 누구인지 알려줄 수 있는 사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나에게 지금 말해주는 사람에게 내가 커다란 상을 내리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 사람이 아마도 이야기를 했겠죠. 왕은 이 대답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왕은 결국 깊은 산속에 거주하고 있는 이 지혜자를 찾아갑니다. 그리고 그 지혜자에게 묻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시기는 언제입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무엇입니까? 지혜자가 이 말을 듣고 금방 대답해주면 속이 시원할 텐데 지혜자는 대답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과정에 어떠한 사람이 피투성이가 된 채로 이 왕에게 달려듭니다. 왕은 이 사람을 보고 깜짝 놀라고 이 사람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지극정성으로 이 피투성이 된 이 사람을 치료해 주었고 이 사람이 나중에 고백합니다. 저는 사실 당신을 죽이러 온 자객입니다. 그런데 당신을 죽이려고 오다가 당신의 군사를 만나서 그들과 싸우고 다쳐서 이렇게 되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이 왕이 자기 자신을 치료해 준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받고 왕 앞에 충성하기로 약속을 합니다. 이 모든 광경을 지켜봤던 지혜자가 말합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시기는 지금입니다. 가장 중요한 사람은 지금 당신이 마주한 그 사람입니다. 가장 중요한 일은 지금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지금 우리는 어떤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까? 지금 우리는 누구를 만나고 있으며 지금 우리는 무슨 일을 하고 있습니까? 오늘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또한 바울은 우리들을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 지금은 은혜의 날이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입니다. 지금이 바로 구원의 날입니다. 이 구원의 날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의 도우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셔야지만이 구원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하나님을 제외하고 무엇인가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나는 뭐 그런 도움 필요 없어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누구의 도움 없이, 심지어 그것이 하나님이 되었든지 간에 나는 내 능력이 있기 때문에 나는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나는 재능이 많기 때문에 도움 필요 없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구원의 도움의 손길을 경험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존재입니다. 무엇을 이루었다라고 해서 우리의 불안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부를 축적했다라고 해서 불안이 사라지지 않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건강한다라고 해서 우리의 건강에 대한 염려가 사라지는 것도 또한 아닌 것 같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모습은 불안하고 부족하고 염려 가운데 살아갑니다. 이 말은 우리는 도움이 필요한 존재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세속적인 것에 국한시킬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건강으로 생각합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셔야지만 우리가 건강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사업에 대한 것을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물론 사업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하게 해 주십니다. 이것도 맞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녀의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단순히 건강과 사업과 자녀의 성공에 둘 것이 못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건강해도 우리의 사업이 잘 돼도 우리 자녀들의 성공에도 여전히 불안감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런 것에 국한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우리는 생명과 연관시켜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이 하나님의 의인데 이 하나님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시는 생명입니다. 바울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이 순간이 하나님의 생명을 받을 수 있는 시간이다라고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던 그 사건, 그 생명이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임할 때에 우리는 비로소 구원받은 존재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의 재능과 우리의 노력이 아닌 하나님의 의로 새로운 존재가 되었습니다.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는 것은 이제 우리는 새로운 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바울은 그것을 고린도 교회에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시간이고 지금이 하나님의 구원에 동참할 수 있는 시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앙은 과거의 사건이 아닙니다. 신앙은 미래의 사건을 기대하는 것 또한 아닙니다. 신앙은 현재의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이십니다. 사람들은 가끔가다 과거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올바른 것은 지금의 하나님을 우리가 내가 어떻게 경험하고 고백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실제는, 하나님의 존재는, 하나님 경험은 과거의 추억으로만 남겨둬서는 안 됩니다. 지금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는지, 현재의 신앙의 상태를 바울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아름다워야지 앞으로 다가올 이 우리의 미래의 신앙도 아름다울 수밖에 없습니다.
과거와 미래를 이어주는 다리가 현재입니다. 지금입니다. 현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면, 그것을 경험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미래에 먼 훗날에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누리지 못하고 있는데 어떻게 미래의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지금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중요한 시간이며, 이 시간이 쌓여질 때에 우리의 미래는 하나님의 은혜로 또한 덧입혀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신앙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금의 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그 은혜에 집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 모습을 우리가 간직하게 되면 우리의 삶에는 감사가 고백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환경에 여러 가지 많은 요소들이 다가온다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감사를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살다 보면 우리는 여러 인생의 풍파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감사보다는 아쉬움이 많이 남게 되고 찬양보다는 불평을 쏟아낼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다. 지금 내 삶의 모습이, 그리고 지금 이 모습이 심한 폭풍을 만나고 있는 그 현장이라 할지라도, 아무도 거들떠보지 않는 이 광야의 길을 걷는다 할지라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나에게 속한 이 위치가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는 고백하고 이 사실을 훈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폴레옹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내 사전에 불가능은 없다. 달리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사전에 원망이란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처한 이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환경이 무너진다라고 한들 우리는 원망 대신 그래도 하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나에게 하셨다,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인식하면서 우리는 힘들어도 조금 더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고 감사를 훈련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는 삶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가 이 은혜를 알기 때문에 이 은혜를 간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분에 넘치는 사랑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보잘것없는 우리들에게 예수를 믿게 하셨고 그 예수로 인하여 우리에게 귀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모두는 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아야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하나님을 믿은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드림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림으로 우리의 신앙은 조금 더 조금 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은 예수님의 복음을 드러내는 삶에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받은 은혜에 감사를 고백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에 욕심이 자리 잡게 되면 우리는 감사를 미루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욕심이라고 하는 이 큰 실체가 우리 앞에 있기 때문에 조금만 더, 뭔가 부족해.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은혜, 내가 지금 삶을 살고 있는 이 모든 환경 속에 감사가 뒷순서로 밀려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이 현재에 집중해야 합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물론 세상 사람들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을 보면서 부족하다, 아쉽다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세상 사람들의 그 시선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삶의 환경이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임을 우리가 안다면 우리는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이 순간을 감사하며 기뻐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순간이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비록 어려운 상황이 온다 할지라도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감사를 표현할 수 있을까? 바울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자기 자신이 겪었던 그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힘든 시간들을 보냈습니다. 많이 맞기도 했고 환난과 궁핍과 갇힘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과 온갖 나쁜 것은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온갖 좋지 않은 상황들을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고통의 3종 세트를 바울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못 먹고 폭행을 당하고 고생을 했습니다.
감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본인이 그런 상황이 있었지만 이 모든 상황 가운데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과정들이 지금의 자신임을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말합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현재 시간이 은혜라면 근심하는 자 같으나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사람이다. 바울의 지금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그는 세상 사람들이 그를 향해서 불쌍하다라고 하는 그 시선을 보내고 있다 할지라도 그는 여전히 말합니다. 지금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만끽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우리는 현재의 그리스도인입니다. 우리는 과거에 하나님의 은혜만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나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부여잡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지금 우리는 예배합니다. 지금 우리는 감사합니다. 지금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위대한 설교가 스펄전 목사님은 이렇게 말합니다. 할 일이 생각나거든 지금 하십시오. 오늘 하늘은 맑지만 내일은 구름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어제는 이미 당신의 것이 아니니 지금 하십시오. 내일은 당신의 것이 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불러야 할 노래가 있다면 지금 부르십시오. 당신의 해가 저물면 노래 부르기에 너무 늦습니다. 당신의 노래를 지금 부르십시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구원, 우리는 이것을 지금 누리고 지금 고백해야 합니다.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다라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그 느낌을 이겨내셔야 합니다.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감사를 고백하고 지금 하나님 앞에 은혜를 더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 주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의 풍성한 자리로 이끌어 주십니다. 추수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거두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지금 이것을 잘 갖고 있느냐. 지금 우리가 이것을 잘 갖고 야지만이 우리는 진정한 추수의 기쁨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내가 지금 얼마만큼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누리고 있느냐.
그 결과에 따라서 우리는 많은 것을 추수할 수 있고 불행하게도 우리는 어떤 것을 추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에 충실하면 우리는 훗날에 더 풍성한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늘의 기쁨과 오늘의 감사가, 오늘의 고백이 다가올 미래의 시간에 여러분께서 채워주실 하나님의 은총을 더욱더 풍성하게 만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기억하십시다. 지금은 하나님의 은혜의 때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손길을 보여주시는 때입니다. 지금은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할 때입니다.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풍성하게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